믿기 힘들겠지만 지구의 코어에는 바닷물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과학자들의 새로운 연구를 통해 지구가 문자 그대로 물을 통과시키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물론 오 분만 지나면 완전히 흙으로 스며드는 빗물과는 전혀 다릅니다. 하지만 물 일부는 결국 코어 자체까지도 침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Topic. 지금부터 모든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지구의 내부 구조. 보통 사람들은 대기권, 수권, 암석권이라는 지구를 둘러싸는 세 영역의 경계 위에서 인생의 대부분을 보냅니다. 하지만 실제로 일상생활에서 암석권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땅 위를 걸을 뿐이지 암석권 위를 걷고 있다고는 말하지 않죠. 그러나 집 앞 마당이나 거리만 상상하는 것이 아니라 행성인 지구 전체를 떠올리고 그 거대한 구조의 중심에 도달해보려 한다면 육천삼백칠십팔 킬로미터 깊이를 염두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적도상의 해수면에서 지구 중심까지의 거리입니다. 또한 극에서 지구 중심까지의 거리는 편평률을 고려하면 이십이 킬로미터 더 짧아져 육천삼백오십육 킬로미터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지구는 두께가 크게 다른 세 개의 구체 껍질로 나누어집니다. 우선 두께가 오 킬로미터에서 팔십 킬로미터 정도인 암석권, 지각입니다. 다음으로 두께가 이천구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맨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맨틀은 상부 맨틀과 하부 맨틀로 나뉘는데, 전자는 깊이 육백칠십삼 킬로미터의 맨틀 전이층까지이고 후자는 깊이 이천구백 킬로미터에서 코어와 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직경 칠천 킬로미터의 코어가 있습니다. 코어 역시 외핵과 내핵으로 나뉘며 깊이 이천구백 킬로미터에서 사천백 킬로미터까지가 외핵이고 깊이 사천백 킬로미터에서 지구의 중심, 평균 깊이 육천삼백칠십일 킬로미터까지가 내핵입니다. 코어와 맨틀 사이에 존재하는 특수한 층. 바로 이 코어의 가장 윗부분 혹은 맨틀의 가장 아래쪽에 해당하는 구역이 독특한 특성으로 인해 과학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층은 이프라임 층이라 불리며 천구백구십 년대에 지구 물리학자들이 지진학적 기법을 통해 구분해낸 것입니다. 이 층은 지구 규모로 보면 매우 얇은 약 백 킬로미터 두께의 띠 형태로 액체 상태인 외핵을 덮고 있습니다. 이 층으로 구분된 이유는 지진파가 전파되는 속도가 다른 층과 달랐기 때문입니다. 흥미롭게도 현재까지 이 얇고 신비로운 층의 기원에 대해서는 치열한 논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이것이 철분이 많이 함유된 마그마의 흔적이라고 보지만 다른 연구자 그룹은 내핵에서 스며나온 물질이라고 주장합니다. 또한 달 형성을 일으킨 대격변, 즉 우주적 규모의 충돌 잔해라고 추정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가설들은 모두 사소한 비판조차 견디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최근에는 코어와 맨틀의 경계에서 물리적 특성이 정반대인 두 층이 맞닿았다는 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즉, 높은 온도에서 철과 니켈이 뒤섞인 액체 코어와 고온이지만 고체 상태를 유지하는 하부 맨틀 물질이 맞닿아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처럼 극도로 다른 두 환경의 화학적 상호작용에 의해 이 층이 형성되었고, 물을 함유한 광물들이 대류를 통해 여기까지 운반되어 축적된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맨틀 대류란 간단히 말해 온도와 점성이 균일하지 않은 물질이 느리지만 끊임없이 섞이며 맨틀의 표면에서 맨틀의 바닥으로 물질이 이동했다가 다시 바닥에서 표면으로 순환 이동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 수수께끼를 풀게 해준 것은 과학적 영감과 실험이었습니다. 연구자들은 맨틀과 지각이라는 두 층이 상호작용하는 조건을 실험실에서 재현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다이아몬드 앤빌 셀이라는 장치를 만들고 이를 레이저로 가열해 깊이 삼천 킬로미터에 해당하는 조건을 재현했습니다. 이 실험을 통해 물이 장치 안에 있는 원소들과 반응하기 시작하면 그 물질과 수소 원자가 풍부하게 결합한 결정 형태의 막 같은 것이 생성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막이 지질학자들이 지구 깊은 곳에서 관찰한 그 얇은 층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즉, 새 가설에 따르면 광물에 함유된 물 분자가 고온 고압의 영향을 받아 맨틀과 코어의 경계에서 붕괴되면서 방출된 수소가 코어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코어 속으로 들어간 수소는 코어에 있던 탄소를 밀어냅니다. 그 탄소는 맨틀로 들어가 높은 압력하에서 다이아몬드로 변형됩니다. 이것이 바로 다이아몬드가 생성되는 기존 메커니즘 그대로인 셈이죠. 이러한 화학 반응이 일어난 결과 독특한 물리적 파라미터를 가진 이산화규소 에스아이오투층, 즉 이 층이 형성되었습니다. 이 층은 대략 십억 년에 걸쳐 형성된 것으로 아마도 지구의 고밀도 내핵이 생겨나기 전부터 존재했을 것이라고 추정됩니다.
그럼에도 물은 지구 중심으로 스며들고 있다. 여러분 중에는 이 층에서 다이아몬드가 생성되었다는 설과 지구의 코어에 물이 스며든다는 가설이 어떻게 연관이 있는지 궁금해하실 수도 있겠죠? 사실 이 둘은 극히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맨틀의 대류로 인해 물이 침투하는 메커니즘을 밝혀낸 단서는 바로 다이아몬드의 불순물을 조사한 결과였습니다. 이처럼 바닷물이 지구의 코어까지 스며든다는 생각은 이제 과학자들에게 환상이 아닙니다. 과학자들은 지구 깊은 곳으로 물이 스며드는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각의 일부가 깊이 이천구백 킬로미터까지 가라앉는다는 직접적 증거는 어디에 있을까요? 결국 모든 과학적 가설은 증거로 뒷받침될 때만 존립할 수 있는 법이죠. 또한 그보다 더 깊이 가라앉는다는 이야기는 말도 안 된다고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외핵과 하부 맨틀의 경계가 깊이 이천구백 킬로미터이기 때문입니다. 암석층이 이보다 더 깊이 잠입하는 일은 불가능합니다. 고온, 초고밀도의 지구 코어 속으로 가라앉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세계에서 가장 깊은 콜라반도 초심도 시추공조차 십이 킬로미터 조금 넘는 깊이에 불과한데 어떻게 맨틀, 더 나아가 그 바닥에 있는 암석을 조사할 수 있을까요? 실제로 엄청난 노력을 들였음에도 시추공은 지구의 외곽을 겨우 살짝 긁어낸 정도에 불과합니다. 지구의 중심까지 시추공을 뚫어낼 수 있는 것은 현재로서는 에스에프 작가들 뿐일 것입니다. 이때 광물학과 지구화학이 지구 물리학자와 지질학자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활화산의 분화나 고대 화산 분화구의 침식으로 지표에 쏟아진 물질을 연구하는 것이 바로 이 분야죠. 특히 다이아몬드 산출지로 알려진 화도, 킴버라이트 파이프는 후자의 지구화학 범주에 속합니다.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대부분의 광물은 지표에 도달하면 전혀 다른 온도, 압력 조건에 노출되어 붕괴합니다. 예를 들어 마조라이트 가닛은 지표에 나오면 파이로프나 알만딘 같은 다른 광물로 바뀌어버립니다. 그럼에도 거의 모든 것에 견딜 수 있는 광물도 소수지만 존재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다이아몬드입니다. 과학자들에게 다이아몬드 연구가 이토록 중요한 이유는 그것이 희귀하고 반짝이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이 때문입니다. 현재 다이아몬드 연구는 맨틀 암석이나 그 화학적, 광물학적, 물리학적 특성, 그리고 맨틀 내부에서 일어나는 여러 과정을 파악하기 위한 주요 정보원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다이아몬드는 매우 단단해서 내부의 액체 물질, 예를 들면 열수 용액이 들어있는 불순물을 그대로 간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귀중한 점은 투명한 결정이라는 특성을 이용해 돌을 파괴하지 않고도 라만 분광법으로 이 불순물을 조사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경우에는 블루 다이아몬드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증거가 발견되었습니다. 특히 과학자들이 가장 주목한 것은 타입 투비 블루 다이아몬드였습니다. 이 블루 다이아몬드를 라만 분광법으로 조사한 결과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애초에 다이아몬드가 파란 빛을 띠는 것은 보론, 붕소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보론은 지각에서는 흔히 발견되지만 맨틀에는 거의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엄청난 양의 다이아몬드 생성에 관여했을까요? 더 간단히 말하자면 보론은 어떻게 깊이 이천구백 킬로미터에 도달한 걸까요? 아시다시피 맨틀에 함유된 보론은 지각에 비해 백분의 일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전 지구를 덮고 있는 리소스페어 판의 조각이 다른 판 아래로 섭입되면서 보론을 맨틀로 운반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그 판 조각이 보론과 함께 물에 함유된 수소도 하부 맨틀로 운반했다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해 판이 서로 충돌하며 맨틀 아래로 들어가는 현상을 섭입이라고 부릅니다. 대부분의 다이아몬드는 바로 이 섭입 과정을 통해 깊이 이백 킬로미터 이상의 맨틀로 들어간 탄소를 재료로 생성되었습니다. 그런데 과학자들은 블루 다이아몬드가 생성된 깊이가 맨틀과 코어의 경계보다 훨씬 깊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특히 최대 크기를 자랑하는 다이아몬드에 포함된 불순물이 과학자들의 관심을 크게 끌었습니다. 예를 들어 워싱턴에 있는 국립자연사박물관이 소장한 유명한 호프 다이아몬드와 세계적으로 알려진 커리넌 블루 다이아몬드의 컷 원석 일부가 욕심없는 과학자들 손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이른바 심부 블루 다이아몬드를 조사한 결과 불순물 안에서 열수용액에 의해 고농도로 축적된 보론이 발견되었습니다. 게다가 이 불순물에는 지구의 바닷물과 흡사한 화학적 구성을 지닌 해수 일부가 포함되어 있음도 드러났습니다. 이는 곧 바닷물이 지구 코어의 외핵까지 도달한다는 메커니즘을 뒷받침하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처럼 다이아몬드 불순물 분석과 다른 방법으로 얻은 데이터를 결합해본 결과 맨틀 물질의 대류에 의해 물이 맨틀과 코어의 경계로 운반되고 이로써 규소가 풍부한 특수한 이 층이 형성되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물론 이런 과정을 침투나 유출이라고 부르는 것은 꽤 과감하지만 그래도 수백만 년에 걸쳐 물 분자가 지구의 코어까지 도달했다는 사실만은 입증되었다고 봐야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에스엔에스에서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